예, 우주V입니다. 오늘은 그 전설의 시작 그 2부, 예, 그 일반 사람들의 그 오해, 이해 말고요, 오해, 그리고 또 하나가 오해를 넘어선 곡해, 이게 어설픈 유단자들한테 그 생기는, 예, 문제가 되죠. 그리고 오링방자라는 이 형에 대해서 오해도 많고 곡해도 많고 정확한 팩트는 사실 제가 알고 있어요. 예, 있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그 오링방자는 어마무시한 게이머입니다. 예, 게이머예요. 게이머인데 이 장사하시는, 그러니까 장사꾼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스타일의 와는 좀 상극이 됩니다. 아니, 성격이 상극이 아니라 이 혀질하고 글질이 좀 상극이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좋다. 화면 한번 넘어가 볼까?
Y a pas de saison pour que vive la musique au fond. Y a pas de saison pour que vive le son. En marchant tu donnes une cadence à tes pas. Tu sens la musique au bout de tes doigts. Tu dis que la vie qu'on t'a donnée est faite pour ça. Tant de choses grâce au son tu connaîtras. Ton cœur est un saphir de pique. On a trouvé des décibels dans ton check. Et tu chantes, chantes, chantes ce refrain qui te plaît. Et tu tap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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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ta façon d'aimer. Ce rythme qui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인터넷 시대 때, 지금 유튜브 시대가 되는 거고요. 인터넷 시대, 그 애터튜드 시대라고 할게요. 이 애터튜드 시대에서 가장 쌍벽을 이뤘던 게 본좌예요. 그 오스틴. 예, 저는 오스틴 스타일이기 때문에 개막장 fuck you 스타일이죠. 예, 진실을 알면서 거짓은 말하지 않고 어머니 얘기하면 다 그냥 fuck you 날려버리죠. 그러나 더락은, 오방은 더락 스타일이에요. People's champion. 따라서 존목질의 가장 큰 피해자인 오방이 존목질의 대가입니다. 그래서 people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오방을. 네, 더락 스타일이기 때문에.
저 같은 스타일은 fuck you 스타일이기 때문에 실력은 다 인정하면서 엄청나게 싫어하고 무서워하잖아요, 저를. 그러니까 똑같은 경우인데 바카라 그 배팅 조율할 적에 배팅 조율에 대해서 누가 물어보면은 오방은 더락 스타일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줘요. 그냥 맞춰줘가지고 현실을 해줍니다. 엄청나게 인기가 끌고, 저는 누가 바카라가 배팅 조절이다 뭐다 그러면은 그냥 답을 말해버려요. 바카라 배팅은 금액 조절이 아니고 고속도로 주행하는 거하고 되게 비슷하다. 그래서 원칙질 시스템질 하는 사람들이 불리하다. 그럼 어떻게 배팅을 하는 게 제일 좋아? 120km가 넘게인데 사람들이 160을 밟으면 나도 160을 밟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가장 안전해요. 예, 120인데 사람들이 과속을 하잖아? 과속한 걸 알아. 그럼 나도 과속을 해주는 게 고속도로에서는 가장 안전합니다. 과속할 자신이 없으면은 옆에 갓길로 세워두고 가만히 있으면 되고, 어정쩡하게 혼자서 원칙 고수가 고수다 하면서 혼자서 80 밟고 있고 100 밟고 있으면 대형 사고 납니다. 그래서 원칙 고수가 고수다, 뭐 미니멈부터 한다, 유닛 1단위부터 한다, 이게 다 개주접이에요. 존목질하는 새끼들의 개주접 배팅 방식이 그거예요. 바카라 배팅은 고속도로 주행하는 거 똑같아요. 그래서 초유단자들은 브레이크를 거의 안 밟아요. 엑셀로만 조절합니다. 그래서 엑셀로만 조절하고, 만약에 그래서 물론 잃어요. 잃지만 엑셀로 조절하기 때문에 큰 부상은 안 입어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나 큰 부상은 안 입습니다. 그런데 이건 이제 제 스타일의 오스틴 스타일이 이렇게 말을 해버리는 거고, 그러니까 팩트대로만. 오방은 더락 스타일이기 때문에 아마 다 하기 나름이죠. 카드는 까봐야 아는 거죠. 그때그때 운에 따라 다르죠. 물론 오방도 대단한 게이머입니다. 그러나 people's champion이기 때문에 피플들, 그 숙주들, 존목질하는 존목러들한테 맞춰줘 버려요. 예, 존목러들 수준에 맞춰줘 버린다고요. 예, 워낙에 이런 장사를 많이 해보고 박리다매 장사를 많이 해보고 큰 돈을 만져봤던 그 형이기 때문에 존목러들 수준에 맞춰버려요. 따라서 지금 유튜버 시대, 인터넷 시대, 애터튜드 시대가 지나고 유튜버 시대에는 사실은 저 같은 그 오스틴 스타일보다는 오방 스타일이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예, 존목러들한테 맞춰주잖아요. 요런 스타일이요. 뭐였죠? 이런 스타일이에요. People's champion. 그 애터튜드 시대에 그 있었잖아. 더락, 오스틴, 트리플 H, 존 시나. 그 존 시나가 걸, 암컷들한테 대단한 인기였고요. 더락은 암컷, 수컷, 남녀노소 전부 다 인기였고, 오스틴은 인싸들한테 엄청나게 인기죠. 팩트 폭력, fuck you 폭력.
그러니까 이게 애터튜드 시대고 지금은 이제 시대가 유튜브 시대고, 그래서 유튜브들은 대부분이 이 개튜버들이 많죠. 왜 개튜버들이 많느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온갖 지도 편달질하는 개튜버가 많고 개청자들도 많아요. 그다음에 구독자가 아니라 개독자들도 많고요. 무슨 뭐 구독이 벼슬인 줄 알아? 이 오방 스타일은 이 스타일에 정말 어울리기 때문에 만약에 유튜브로 하게 된다면은 오방 스타일이 엄청나게 잘 먹히는 스타일입니다. People's Champion, The Rock, 이 무슨 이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오해하거나 곡해하거나 하는 것 중에서 이 도박 원칙질, 시스템질 누가 말을 하면은 저는 그냥 팩트 폭력을 해요. 모든 바카라 베팅은 고속도로 주행과 비슷하다. 과속이면 과속대로 가야 되고 저속이면 저속대로 간다. 엄청나게 모멸감을 느낍니다. 팩트 폭력을 당했기 때문에. 근데 오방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죠. 근데 이제 오방이 이제 존목질의 개 피해자인데, 이 전설이 등장하려면 항상 이런 게 있어. 오해를 하거나 오방에 대해서 곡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오해. 오해가 대표적인 게 뭐야? 앵벌이다. 아, 사실 오방 앵벌이 아니에요. 예, 유단자 게이머입니다. 예, 엄청난 유단자로 게이머예요. 게이머인데 한번 잃을 수도 있잖아. 한번 잃었을 적에 그 차비 국어라고, 오분됐기 때문에 그게 한 게 이제 그 앵벌이라고 해가지고 뭐 그것 때문에 뭐 책을 내고 더 유명해지긴 했는데, 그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오방은 앵벌이가 아니에요. 애초에 게이머입니다. 그리고 돈이 많아요. 유복하고. 그다음에 그걸 알면서 이제 곡해하시는 분들도 문제예요. 이게 팩트를 곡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봐야 너도 잃었잖냐. 그래봐야 너도 사기를 쳤잖냐. 그래봐야 너도 <clears throat> 내다바이를 했잖냐. 아니에요. 오방은 내다바이를 한 적이 없습니다. 내다바이를 한 적이 없어. 왜? 아, 내다바이 할 돈이 어딨어요. 망가져가지고. 그래서 이 이해가 문제가 아니라 이 어설픈 유단자들이 오해를 하거나 곡해를 하거나 이것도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이상 그 전설의 시작, 오방, 오해도 하지 말고 곡해도 하지 말자. 앵벌이도 아니었고 그다음에 남의 돈을 내다바이 치는 사기꾼도 아니었습니다.
T'entraîne jusqu'au bout de la nuit. Réveille en toi le tourbillon d'un vent de folie. Tu chantes, chantes, chantes ce refrain qui te plaît. Et tu tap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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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ta